제가 에이에스엠알 들려드릴게요. 우체국 공익사업 서포터즈 자소서는 질문이 총 두 가지였는데요. 첫 번째 질문은 우체국 공익사업을 표현하는 단어와 그 이유, 두 번째 질문은 지원 동기와 제작하고 싶은 콘텐츠 아이디어였어요. 저는 우체국 공익재단 홈페이지와 기사를 찾아보면서 공익사업에 대한 이해도를 높였고, 그에 따른 저의 관심과 열정을 자소서에 잘 녹인 덕분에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짜잔! 저의 합격 포트폴리오입니다. 저는 첫 표지에 저를 강력하게 표현할 수 있는 한 문장을 넣으면 좋을 것 같아서 다재다능 콘텐츠 기획자 손효정입니다. 라고 적어놨어요. 다음으로는 제가 활동한 기록을 전체적으로 정리해서 넣으면 좋을 것 같아서 활동 기록을 쫙 넣었고요. 그 활동에 따른 저의 성과들을 차례대로 적어서 넣었습니다. 포트폴리오를 제작할 때는 내가 담당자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모습보다 담당자분들이 저한테 어떤 모습을 원하느냐를 조금 더 고민해보고 제작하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대면, 비대면 둘 중에 하나를 정할 수 있었는데요. 저는 좀 멀리 살아서 그 비대면 면접으로 진행을 했는데 다 대 일로 진행을 했어요. 면접 시간은 총 이십 분 정도였는데, 어, 다른 분들 면접 후기를 좀 찾아보니까 다 질문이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개인의 특성에 맞게끔 질문을 하신 것 같았어요. 그래서 면접을 준비하실 때 음, 우체국에서 원하는 게 뭐지? 라는 포인트를 좀 생각해 보시고 면접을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저는 학교 생활과 병행하면서 대활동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, 어, 이렇게 대활동을 많이 하게 된 동기가 뭐냐라는 질문을 받았었어요. 그래서 저는 저의 가치관을 풀어가면서 대활동을 하게 된 이유를 설명드렸던 것 같아요.